21번입니다. 성공과 부유함을 얻은 사람들의 어두운 이면. 일부 성공한 사람들이 성공과 맞바꾼 것. 그들의 성공이 큰 이익을 가져올지 모르나 자신의 말이나 행동에 대한 자유가 없어짐이라는 내용입니다. Take a look at some of the most powerful, rich and famous people in the world. 자, take a look at 하면은 살펴봐라 이런 말입니다. 근데 영국식으로는 좀 take보다는 have 동사를 쓰죠. have a look at 이런 식으로 살펴봐라. 뭐하냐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병렬입니다. 힘있고 부유하고 유명한 사람 중에 몇몇을 살펴봐라. Ignore the trappings of their success and what they are able to buy. 무시해라. 그들의 성공의 장식과 그 다음에 두 번째 ignore, 두 번째 목적어, 그들이 살 수 있는 것을 무시해라. 가장 힘있고 부유하며 유명한 사람 중에 몇몇을 이제 살펴보는데 살펴보는 과정 속에서 겉모습, 그들의 성공의 장식이나 그들이 살 수 있는 것들, 뭐 돈의 어떤 돈이 많은 그런 재산을 일단은 무시하고 그 대신에 봐라. 그 대신에 뭘 보냐면은 look instead at what they are forced to trade in return. Look at what success has cost them. 자, 대신에 뭘 보냐면은 그 force 목적어 to부정사에서 수동이 되면은 be forced to가 되죠. 그래서 뭐뭐 하기로 강요받다. 그 답례로, 그 보답으로, 그 대가로 교환해야 했던 것들을 봐라. 맞바꿔야 했던 것들을 봐라. 그러니까 성공이라는 그런 그 보답으로 성공이라는 것에 대해서 교환해야 됐던 것을 봐라. 그리고 또 봐라. 뭘 보냐면은 성공이 그들에게 치르게 한 것. 치르게 한 것은 대가죠. 다시 말해서 뭡니까? 희생하게 한 것을 look at 봐라. Mostly 대부분 그것은 바로 뭡니까? Freedom이라는 겁니다. Freedom이 바로 앞에 대한 질문의 답이죠. 성공을 위한 희생은 바로 자유였다. Their work demands they wear a suit. 그들의 일은 요구합니다. 그들이 정장을 입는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가 편한 옷을 입는다는 그런 개념도 있지만 정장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격식이 있고 불편하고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춰야 되는 상황도 많고 그런 함축적인 의미가 여러 가지로 있는 겁니다. 정장이라는 거에 단순히 불편한 것을 넘어서서 Their success depends on attending certain parties, kissing up to people they don't like. 그들의 성공은 달려 있습니다. 특정한 파티에 참석하는 것을 달려 있습니다. 분사구문, 그들이 뭐 하면서? 아첨하면서. Kissing up to는 누구누구에게 아첨하답니다. 아첨하면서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 누구냐면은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뭐뭐에 달려있다라는 건 동의어로 수일치까지 하면은 relies on, resort to 요 두 개가 제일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attending이 삼형식 타동사로 바로 목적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attending to 하시면 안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like의 목적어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서 people을 수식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특정한 파티에 참석을 해야 되고 특정한 파티에 참석도 보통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건 아닐 거예요. 예, 사업을 위해서 하는 걸 겁니다. 그리고 그 파티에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첨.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첨하는 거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겁니다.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랑 같은 공간에 있는 것 자체도 힘든데 아첨을 해야 되는 거는 굉장히 힘든 거예요. It will require inevitably realizing they are unable to say what they actually think. It이 가리키는 건 그들의 성공입니다. 그들의 성공은 필연적으로 inevitably 필연적으로 요구할 것입니다. require 목적은 realizing이에요. 깨닫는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무엇을 깨닫냐면은 that 이하를 그들이 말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이 실제로 생각하는 것을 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을 필연적으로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공을 하려면은 자기가 실제로 생각하고 있는 말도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자체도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성공을 하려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없구나. 아첨을 해야 되는구나. 그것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거죠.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Worse, it demands that they become a different type of person or do bad things. 자, 이제 하기 싫은 것도 하고 자유가 굉장히 박탈되는데 더 나쁘게는 그것은 그들의 성공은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냐면은 그들이 성공한 사람들은 다른 종류의 사람이 돼야 되고 나쁜 것들을 해야 되는 것을 요구합니다. 가끔씩은 부당한 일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아닌 내가 돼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내가 실제로 생각하는 것도 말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유형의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때때로는 부당한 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잠깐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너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자유는 감수해야 돼. 그 정도는 참아야지 너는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 이런 의미가 아니죠. 성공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힘든 과정이 있고 지금 기조는 부정적인 측면으로 갑니다. 이렇게까지 성공하는 게 좋은 것인가 라는 의문을 가지고 이 사람은 약간 이거에 대해서 조금 좀 비관적인 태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해서 성공을 해라 이런 느낌보다는. Sure, it might pay well, but they haven't truly examined the transaction. 물론 그것은 그들의 성공은 이익이 큽니다. 돈을 많이 버니까. 그러나 그들은 제대로 고찰한 적이 없습니다. 어떤 거래를. 그 거래가 뭐냐면은 성공과 자유를 맞바꾼 거예요. 그리고 자유를 내주고 성공을 얻는 것. 그 성공이라는 건 굉장히 일상생활이 편리하고 그런 점은 좋지만 우리가 자유를 내준다는 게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 저자는 자유에 대한 더 비중을 크게 둔 겁니다. 성공보다 자유에 대한 비중을 더 크게 두고 이것이 과연 옳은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계속 그런 이제 기조로 가는데 As Seneca put it, slavery resides under marble and gold. 세네카가 말했듯이 노예는 살고 존재합니다. Resides, 대리석과 금에서 삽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대리석과 황금은 성공과 부를 상징하고 노예 상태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일을 강요받는 자유를 잃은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것에 대한 비유입니다. 부정적이죠. 여기까지만 봐도 확연히. Too many successful people are prisoners in jails of their own making. 너무 많은 성공한 사람들은 죄수들이다. 감옥에서의 죄수들이다. In jail. 그들이 스스로 만든 감옥에서의 죄수들이다. 이 지금 왜 그들이 스스로 만든 감옥의 죄수라고 말하는 거는 힘있고 부유하며 유명한 사람들은 성공의 장식과 많은 것을 구매할 수 있는 부를 가지고는 있지만 반면에 본인이 원하지 않는 많은 일을 요구받는 스스로 만든 감옥의 자유를 잃은 죄수라고 비유하는 겁니다. Is that what you want? Is that what you are working hard toward? Let's hope not. 그래서 마지막에 본인의 입장을 확실히 밝히죠. 그것이 당신이 원하는 것인가? 이런 죄수로서 사는 게 스스로 만들어낸 자유가 박탈된 대리석과 뭐 황금은 있지만 그 밑에 사는 노예처럼 이게 정말 정말 당신이 원하는 것인가? 그리고 그것이 당신이 열심히 목표로 하여 일하고 있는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사는, 그러기 위해서 사는 건 뭡니까? 죄수처럼 돼버린 황금과 부의 황금이나 어떤 그 대리석에 짓눌린 그 죄수처럼 사는 게 당신이 일하고 있는 목표인가? 그렇지 않기를 바란다. Let's hope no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let's hope not은 사실은 생략이 된 거예요. 원래는 let's hope that that is 그것이 아니기를 바란다. 너가 그것을 향해 일하지 않는 것이기를 아니길 바란다라는 것에 대한 그 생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et's hope not까지 하면은. 자, 그래서 21번은 지금 관계대명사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잠깐 문법을 보시면은 처음에 이제 최상급에서 형용사 병렬이 세 번 나왔고요. Powerful, rich, famous 이게 나왔고 명령문 명령문 이어지다가 관계대명사 what, what they are able to buy 나왔고 <coughs> 관계대명사 what은 that이랑 바꿔서 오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주제문에 또 관계대명사 what이 두 번 또 나왔고요. 그다음에 표시할게요. 또 나왔고 그 다음에 be supposed to 동사 원형 나왔고 그 다음에 뭐뭐에 달려있다. 그리고 attending, attending은 여기다가 삼형식 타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to를 붙이시면 안 돼요. 우리말로 해석했을 때 뭐뭐에 참석하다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to가 attending과 certain 사이에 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됐고 관계대명사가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관계대명사 what. 그 다음에 현재 완료가 한 번 나왔고요. 그 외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마지막에 또 관계대명사 what이 또 두 번 나왔습니다. 성공과 부유함을 얻은 사람들의 어두운 이면. 많은 권력 있고 부유하며 유명한 사람들은 물질적 부와 성공에도 불구하고 종종 자유와 진정성을 희생하며 자신의 일과 사회적 기대에 얽매여 결국 스스로가 만든 감옥의 죄수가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